샥슈카입니다. 오늘은 계란을 가지고 냉털을 좀 해볼까 하는데요. 소비기한이 애매하게 남은 많은 계란을 볼 때 후라이로는 다 소비가 안 될 것 같고 뭔가 맛있는 게 없을까 고민하다가 샥슈카가 떠올랐습니다. 영미권으로 넘어가 이제 에그인헬이라는 별명이 생겼는데 원래는 아프리카 북서부에서 계란과 토마토 소스 그리고 고추 페이스트로 만드는 요리였거든요. 서구권에서는 빵이랑 먹는 요리이지만 재료를 들었을 때 밥이랑 먹어도 맛이 있을까요? 있을까요? 네, 맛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 밥 반찬이 될 샥슈카 시작합니다. 밑재료는 다진 마늘과 양파로 하겠습니다. 양파는 평소와 같이 찹을 쳐서 준비해 볼게요. 양파 다음은 방울토마토인데요. 없어도 되지만 저는 조미된 토마토 소스를 쓸 거라 조금 더 fresh한 맛을 즐기고자 넣어보려 합니다. 이제 팬에 올리브오일을 두르고 마늘과 양파로 시작할게요. 토마토 소스로 요리를 할 때 깊은 팬을 쓰시는 편이 좋습니다. 불 조절을 잘못하면 주방이 전쟁터가 될 수도 있거든요. 양파는 투명해지고 마늘은 휘어졌을 때쯤 방울토마토를 준비해주세요. 이렇게 같이 적당히 볶다가 고춧가루 한 스푼, 쯔란 한 스푼, 그리고 파프리카 파우더 한 스푼, 오일을 넣어 같이 잘 버무려주겠습니다. 이제 간을 좀 보고 쯔란 소스가 한 스푼 더 들어가면 좋겠어요. 쯔란이 이 요리의 킥이거든요. 그리고는 이제 토마토 소스를 적당히 부어서 한 소끔 끓여낼 겁니다. 거의 다 됐어요. 이거지. 한번 끓고 농도도 적당히 나면 계란이 투입될 차례예요. 계란을 까서 넣고 뚜껑을 닫아서 익혀줄 겁니다. 후추와 올리브오일로 요리를 마무리할게요. 그리고 이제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반전으로 밥솥에 밥이 없어서 빵과 함께 먹어볼 텐데요.
아, 이게 정말 맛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이 쯔란 소스가 정말 킥이에요. 익숙한 토마토 소스와 계란 맛에 즐거운 맛과 향을 더합니다. 계란은 부드럽고 소스는 살짝 매콤해서 밥을 비벼 먹으면 딱이겠어요. 아쉬운 마음은 치아바타 빵으로 좀 달래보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다음에 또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뵐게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